눈이 오고 있는데 다시 또 오네. 눈이 오고 있는데, 눈이 원래 왔었는데 눈이 다시 오고 있네. 왜 이쪽으로는 안 오지? 자꾸만 눈 와요. 우와. 보였죠? 이게 다 눈이에요, 눈. 어제 첫눈이 왔는데 나무 다 틀이 됐다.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다. 아, 크리스마스는 아니지? 난 거기에서 뭐하냐? 노이야, 그거 언제 빼야 돼? 그거 목에 한 거. 너 청소. 너 왜 앉아서 자, 너?